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2024년 2월 24일 오전 8시 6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할 찬양은 나그네와 같은 내가이고요. 열왕기상 17장 8절에서 16절까지 말씀으로 함께하겠습니다. 말씀의 제목은 이웃의 가난은 우리의 수치입니다. 고대 이스라엘이 분열된 후 북왕국 이스라엘은 급속도로 무너져 내렸습니다. 쿠데타로 수차례 왕조가 뒤바뀌었고 왕가의 사람들은 살해당하기 일쑤였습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의 역대 왕 중 가장 패역한 이를 꼽으라면 아합입니다. 어둠이 짙을수록 빛은 더 선명해지는 법입니다. 위대한 선지자 엘리야가 이때 등장한 것입니다. 길르앗 사람 엘리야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고 첫 사역을 나섰습니다. 수년 동안 비가 오지 않을 것이라는 메시지를 아합에게 전달한 직후의 이야기가 오늘 본문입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의 지시대로 그릿 시냇가에서 기거했는데 시내가 말라 더 이상 생존이 어려웠습니다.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사르밧으로 가라고 한 과부가 음식을 줄 것이라고 알려줍니다. 본문의 이름 없는 과부는 지독한 가뭄 탓도 있지만 남편 없이 아이를 키우느라 생계가 막막한 상황입니다. 자신을 찾아온 사람이 선지자임을 알 리 없는 과부는 아마 집요하게 먹을 것을 나눠달라는 그가 야속했을 것입니다. 한 끼니 해먹을 곡식밖에 없다고 마지막 식사를 아들과 먹은 후 굶어 죽겠노라고 하던 과부는 하지만 이내 마음을 바꿔 음식을 대접합니다. 이야기는 통의 가루와 병의 기름이 떨어지지 않게 되었다는 훈훈한 기적으로 끝납니다. 사순절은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귀한 절기입니다. 유약한 우리는 자칫 이웃이 아닌 나 자신에게로 치우치기 십상입니다. 나만 아니면 돼. 내가 그를 지키는 자니까. 이런 태도로 굶주려 죽어가는 누군가를 방치한다면 우리 영혼은 병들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은 스스로를 제물로 내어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주님을 닮아가는 훈련, 타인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고 함께 아파하는 훈련을 해야만 합니다. 신앙으로 박해받던 시절, 우리 선조들은 세 가지 물품을 꼭 준비했습니다. 한밤중에 은밀히 찾아온 나그네를 맞아들이기 위한 초, 당장의 허기를 달랠 마른 빵, 그리고 체온을 유지하기 위한 담요였습니다.
위급하게 방문한 이웃을 대접하는 것은 세상의 어둠을 살라버리는 일입니다. 빛이신 주님을 닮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네, 사랑의 하나님, 세상의 결핍과 빈곤은 지구별의 공급 능력 부족이 아니라 나눌 줄 모르는 인간의 패악함 때문임을 기억합니다. 타자를 위해 자기 몸을 내어주신 주님처럼 우리도 기꺼이 이웃의 곁을 지킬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네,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감사하며 승리하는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